액션 보물을 찾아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뻣뻣하네. 자, 오늘은 제가 뻣뻣한 시작 조금 애매모호하긴 하지만, 자, 오늘은 제가 보물을 찾아라 이거 이름이 뭐지? 아, 시계 맞다. 농담 농담. 자, 이 시계를 이제 숨기려고 합니다. 물론 내가 아는, 물론 구독자 여러분들, 다른 시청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자, 그러면 바로바로 <laughs> 아니 바로바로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이름 뭐야. 아, 이거 시계. 왜 이렇게 흘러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 시계 한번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어디까지 가는 거지? 자, 여러분 이제 숨겼다고 하네요. 그럼 이제 바로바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는 어허, 광고하지 마십시오. 예수군? 자, 여기 항상 여기 위부터 살펴보는데, 보자. 전 지금 카메라로 열심히 이제 위는 제가 안 보이니까 찾아보고 있습니다. 자, 마이크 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마이크를 손으로 들고 있어요. 뭘 뒤져볼 수가 없네. 어떡하지? 마이크를 옷에 끼고, 마이크를 옷에 끼는 중. 자, 네, 여러분 마이크 옷에 이제 꼈으니까. 자, 여기 볼까? 여기 방향제 그거 리필용이 있네요. 과연 어디 있을까? 어차피 안 보이지만 그러니까 지갑. 지갑도 있고. 자, 다 열어봐, 다. 다 열어봐, 다 뒤져, 다 뒤져. 어휴, 여기는 진짜 안 열리네. 어우, 자, 여기도 한번, 뒤에 한번 찾아보고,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줄 걸렸어요. 마이크 줄 걸렸어요. 어디 있을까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근데 이 서랍 한번 열어보고 싶다. 근데 안 열려. 안 열려. 왜 안 열리지? 피부 종이는 이 색깔인데, 이거. 갈색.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시계. 또 걸렸다. 의자에 걸렸다, 이번엔. 의자에 걸렸어. 왜 자꾸 마이크 줄이 여기저기에 걸려? 자, 다른 데도 한번 찾아볼게요. 애기 때 모습 갑자기 공개. <laughs> 뜬금없이. 아, 설마 여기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여기는 열기가 귀찮으니까 이렇게만 이렇게 열어서 한번 보고요. 자, 다 털었, 다 털었. 이야, 닥터 스트레인지. 그건 시간이고. 자, 그냥 발로 다듬시자. 다듬시자. 자, 여기 위에 있나 한번 볼게요. 삐리삐리 삐삐 삐리삐리 삐삐. 없고요. 너희들에 있니? 뒤를 한번 보자. 없어. 여기 있나? 잠깐만요. 이거 전에 만든 그 레고 하트박스 여기 안에 있는지 한 번만 살펴볼게요. 자, 카메라를 조금 흔들리긴 했지만, 자, 여기다 이렇게 고정해 둘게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열겠습니다. 짜잔. 없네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진짜 없어요. 아, 있으면 기뻐하겠지, 정말. 혹시 여기 가방에 있나? 오구. 태양이 여기, 여기 내 본명이 있구만. 가림, 본명. 본명이 있어서 여기 나무 막대기로 뽑기 하는 건데, 제 본명이 있어서 가렸어요. 본명은 발표 안 하겠습니다. 발표가 아니라 공개 아닐까? 자, 여기 위에도 살펴봅시다. 여기 위에 있습니까? 거기 들립니까? 시계? 지금 5분 12초, 13초. 이때까지 지금 찾고 있는데. 아휴. 아, 안 보입니다. 안 보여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와다다다다다. 여기 사이에. 없어. 아, 어디 있지? 여기 있나? 그런데 있을 리가 없잖아. 아, 어디 있을까요? 아, 진짜 갖고 나간 거 아니지? 맨날 이렇게 의심해. 진짜 안 보이면, 오래 찾다가 안 보이면 진짜 많이 의심해. 또 걸렸다! 세 번째 걸렸다, 세 번째. 아, 계속 걸려. 현재 온도 17도, 설정 온도 17도. 아, 사실 저기 오전 몇 시 저기 나온 시간은 지금 시간이 아닙니다. 주의하시죠. 아, 여기 없는데? 아, 나 정신 나가겠구만. 아, 나 정말.
갑자기 말을 하는데 그 보물을 찾아라 하는 이유가 제가 꼭 필요한 물건만 찾을 때 없어지고 안 찾을 때는 필요 없는 물건이 계속 나오고 막 그런 걸 본따서 잘 잃어버리는 걸 본따서 만든 보물을 찾아라입니다. 아, 힌트는 내가 넣었고 네, 그런 걸 본따 만들었습니다. 또 걸렸다! 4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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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차 걸렸어, 4차. 베개 밑도 뒤져보고 다른 데도 뒤져보고 아무 데에도 찾아봐도 아무것도 없어. 제발 좀 나와라 시계야. 왜 안 나오냐? 같이 시계나 찾을래. 눈사람 그만 만들고. 그래 안녕. 같이 눈사람 만들래. 버전 <laughs> 바꿨음. 같이 시계나 찾을래. 제발 좀 나와라. 눈사람 그만 만들고 시계나 빨리. 동심파괴, 동심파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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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카메라 엎어짐. 방송사고? 자, 여기도 없는데. 시계야, 시계야, 빨리 좀 나오지 않을래. 힌트라도 나와라. 제발 좀 나라. 또 걸렸다. 베개에는 마이크 줄이 5차나 걸렸다. 5번 걸렸다. 같이 시계나 찾아. 내릴 거에서 갑자기. 여러분 오늘 실패, 실패, 실패. 손 봐봐, 손. 나 마이크 줄 또 걸렸어. 자, 마지막. 같이 시계나 찾을래. 제발 좀 나와봐. 찾았네, 찾았어. 힌트를 드디어 찾았어. 지구 본 뒤에 있었어. 미니 지구 본 뒤에 있었어. 드디어 시계가 어디 있는지 알겠는데 지금 안 펼쳐져요. 연필을. 그럼 여기란 뜻인데. 아, 어디 있느냐. 찾았다! 원킬.
딱 시계를 이제 여기서 꺼내서 하는 순간 날라감. 아, 자, 여러분, 자, 그러면 이걸로 엔딩 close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자, 제가 그 뭐지? 그 Let It Go랑 같이 있는 사람 만들래 이 노래를 같이 시계나 찾을래로 바꿔가지고 불러봤는데 어떠셨나요? 재미없으셨나요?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제 성의를 봐서 자, 다시 구독과 좋아요 제 성의를 봐서 한 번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마이크를 들고 있고 셀카봉 이거 봉 들고 있고 해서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네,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네, Let It Go 동심 파괴 하지 맙시다. 동심 파괴는 NO! 그러면 뿅, 안녕!